네, 복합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anyone이 선행사고 who가 관계대명사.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묶어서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anyone이라는 그 단어가 어느 누구든지 이런 뜻이니까. 자, 그런데 이 anyone이 선행사고 관계대명사 who 이렇게 쓸 때 한 단어로 whoever로 바꿔 써도 됩니다. 그래서 복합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뒤에 ever를 붙인 건데 이제 원래는 선행사가 anyone, 만약에 사물이면 anything이 됩니다. which가 되겠죠. 그래서 anyone이 선행사, who가 관계대명사면 whoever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 복합관계사를 보통 맨 마지막에 해석을 합니다. 보통 그렇다는 거죠. 자, 다시 우리는 환영합니다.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를 환영합니다. 복합관계대명사도 관계대명사 what처럼 이렇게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anyone who visits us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묶어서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는 받을 거다, 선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한 단어로 그 whoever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를 방문하는 어느 누구든지 선물을 받을 거다 이렇게. 이제 복합관계대명사는 보통 이렇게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으로 쓰이는 명사절 역할을 하는데 이게 좀 특이하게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 주어 앞에 여기 복합관계사, 여기 뒤에 복합관계사가 쓰일 때 그럴 때는 부사절로 해석을 합니다. 좀 생소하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 이제 동안 배웠던 걸 잘 정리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앞에 뭐 whoever이나 뭐 whichever이나 whatever이나 이런 것들이 쓰여서 부사절 역할을 하면 일지라도, 양보의 뜻으로 해석합니다. 뭐뭐 일지라도. 우선에 그런 게 있다 정도 정리를 하고 본문을 문장을 보면서 예문을 보면서 해석하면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357번. 그 whoever는 원래는 anyone who였겠죠. 법을 위반한 어느 누구든지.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처벌을 받을 거다. 자, 그 다음에 358번인데 주어가 여기 있고 don't care 상관이 없다는 거고요. 주어 앞에 여기 수식어 자리에 복합 관계사가 오면 네, 부사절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무슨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무슨 말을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이제 명사절로 주어로 쓰이거나 아니면 여기처럼 목적어로 쓰일 때는 복합관계사를 맨 마지막에 해석하는 게 해석의 원리인데 부사절로 쓰일 때는 조금 다릅니다. 그들이 말하는 무엇이든지, 그들이 무엇을 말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clears throat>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when 다음에 ever 할 때마다, 그가 나를 방문할 때마다 그는 쿠키를 가지고 온다 이렇게. 그래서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360번. <clears throat> 자, 돈은 행복을 살 수가 없다. However rich you are. <clears throat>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올 경우 however는 아무리 무엇 무엇일지라도. 그래서 네가 아무리 부자일지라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복합 관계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경우 이 복합 관계사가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역할을 하고, 자, 네가 추천하는 어떤 책이든지 이렇게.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단 복합관계 대명사절 이렇게 한 덩어리. 나는 읽을 거다. 네가 추천하는 어떤 책이든지를 읽을 거다. 그래서 whatever, whichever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거 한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어떤 명사, 어떤 명사 이렇게.
자, 361번 한 번 더 해보면 나는 읽을 거다. 네가 추천하는 어떤 책이든지 읽을 거다 이런 이야기고, 자, 362번은 주어 앞에 나왔으니까 내가 어디를 가든 나는 스마트폰을 항상 가지고 다닌다 이런 이야기죠. wherever 하면은 어디든지 가는 곳마다 뭐 이런 식으로. 자, 363번입니다. 내가 슬픔을 느낄 때마다 나의 <clears throat> 작은 puppy, 강아지가 나를 위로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364번 그는 스카프를 하지 않습니다. 그 wear이 뭐 착용한다는데 스카프를 착용한다 조금 어색하니까 스카프를 하지 않습니다. However 형용사 주어 동사. 날씨가 아무리 추울지라도, 바깥의 날씨가 아무리 추울지라도. However 다음에 형용사 부사 나오면 아무리 무엇 무엇일지라도. 자, 여기 365번 주어가 여기 있고 주어 앞에 여기 수식어 자리에 왔으니까 부사절이죠. 자, 네가 나를 설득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지라도 나는 마음을 바꾸지 않을 거다 이렇게. 그 아까 이전 시간에 배웠던 거 관계사 주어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경우 이 동사 뒤에 목적어까지 나오면 이걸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합니다. 나를 설득하기 위해서 네가 무엇을 할지라도 나는 나의 마음을 바꾸지 않을 거다. 자, 366번 이 복합관계사가 조금 어려운 건 자주 보지 못했던 내용이라 그런 거고, 뭐 이것도 그냥 흔한 관계대명사처럼 자주 보게 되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자, 366번 Whoever leaves the classroom last, 마지막에 교실을 떠나는 누구든지, 이제 동사의 주어로 쓰였죠. 그래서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일 때는 이 복합관계사를 맨 마지막에서 갑니다. 마지막에 교실을 떠나는 누구든지 전기불을 꺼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자, 367번. However busy you are. 네가 아무리 바쁠지라도 너는 그룹 프로젝트를 도와야 한다 이런 이야기고요. 368번입니다. 만약에 네가 배고픔을 느낀다면 너는 먹어도 된다 이런 이야기죠. 자, 냉장고에 있는 무엇이든지. 그래서 동사의 목적으로 쓰일 때도 이 복합관계사를 맨 마지막에 해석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무엇이든지를 너는 먹어도 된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